최고의 시청 경험을 원하신다면 LG 32UR500K 4K UHD 모니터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모니터는 3840x2160의 뛰어난 해상도로 작업 공간을 넓혀주어 웹서핑, 영상 편집, 문서 작업이 한층 더 효율적입니다.
Artlist.io.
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든 자연스러운 색감을 제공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 HDR10 지원으로 유튜브와 넷플릭스에 깊고 몰입감 있는 영상 시청이 가능하며 flicker free와 blue light 감소 모드로 야간 작업 시에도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피커 내장으로 별도의 장비 없이 간편하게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며 특히 게임과 영상 감상에 최적화된 이 모니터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LG 32UR500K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